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소식은요. 에버랜드의 정말 사랑스러운 쌍둥이 판다죠. 루이바오와 후이바오 소식입니다.
아, 네. 루이바오, 후이바오.
청취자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판다 쌍둥이 루이바오와 후이바오의 독립 관련 기사를 바탕으로 이 귀여운 자매들의 두 번째 생일, 또 앞으로 있을 변화들에 대해서 좀 깊이 파볼까 해요.
네. 마침 지난 707일이었죠. 루이바오, 후이바오의 두 번째 생일.
네, 맞아요.
근데 이번 생일이 좀 특별했어요. 왜냐면 엄마 아이바오와 함께하는 마지막 생일 파티였기 때문입니다.
아, 마지막이라니.
네, 그래서 기사를 통해서 이 특별한 순간하고요. 또 판다들이 어떻게 성장했고 곧 다가올 그 독립 과정은 어떨지 이런 걸 좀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2살 생일인데 엄마와의 마지막 파티라니. 정말 기쁨이랑 또 뭔가 뭉클함이 같이 있었겠어요.
그렇죠.
근데 판다들은 보통 언제쯤 어미랑 헤어지나요? 이번 생일이 딱 그 시점하고는 맞아떨어지는 건가요?
아, 네, 정확합니다. 여기서 되게 흥미로운 점이 이제 판다의 생태인데요.
네네.
야생 자이언트 판다는 보통 생후 한 1년 반, 그쯤에서 2년 사이에 어미로부터 독립을 해요.
아, 그렇군요.
네, 스스로 먹이도 찾아야 하고 자기 영역도 확보해야 하니까요. 그래서 루이바오랑 후이바오의 이 2살 생일은 자연스러운 성장 과정의 어떤 중요한 단계를 기념한다 이런 의미가 크다고 볼 수 있죠.
자연의 섭리 같은 거군요. 기사를 보니까요. 생일 파티는 소수의 팬들하고 사육사들만 모여서 조촐하게 치러졌다고 하던데요.
네, 맞아요. 한 40명 정도?
사육사분들이 막 직접 만드신 대나무 케이크나 얼음바위, 장난감 같은 선물 이야기가 참 인상 깊었어요.
아, 그런 선물들.
네, 네. 특히 팬분들이 조용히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줬다는 부분도 뭔가 되게 따뜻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랬겠네요.
태어날 때 진짜 100g 조금 넘었던 아기들이잖아요. 140, 180g. 근데 벌써 70kg라니. 와, 정말 대단한 성장 속도예요.
네네. 말씀하신 그런 선물들은 이제 동물의 행동 풍부화를 위한 인리치먼트라고 부르거든요.
인리치먼트요?
네, 이게 그냥 먹이만 주는 게 아니라 야생 환경이랑 좀 비슷한 자극을 주는 거예요. 동물의 스트레스도 줄여주고 또 건강하게 발달하도록 돕는 상당히 중요한 복지 요소죠.
아하.
그리고 체중이 뭐 거의 400배 이상 증가했다는 건 그만큼 아이바오가 육아를 잘했고 또 사육사분들이 정성껏 돌봐서 쌍둥이가 아주 건강하게 잘 자랐다는 증거이기도 하고요.
그렇군요. 아, 건강하게 잘 자랐으니 이제 또 홀로서기를 준비해야 할 텐데요.
맞습니다. 이제 그 시기가 온 거죠.
기사 보니까 올 여름부터 엄마 아이바오랑 좀 떨어져 지내는 연습을 하고 9월에는 판다 세컨하우스라는 곳으로 이사한다고요?
네네.
기존 판다월드 바로 옆에 새로 짓는 공간이라던데 이 독립 과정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되는 건가요?
이걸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요. 사육 환경에서의 독립은 사실 야생보다 좀 더 섬세한 접근이 필요해요.
아, 더 섬세하게요?
네. 갑작스럽게 분리하면 어미랑 새끼 모두에게 이게 큰 스트레스가 될 수 있거든요.
그렇겠네요.
그래서 점진적으로 뭐랄까 같이 있는 시간을 조금씩 줄여나가고 또 각자의 공간에 익숙해지도록 돕는 그런 과정이 중요하죠. 새로 마련된 그 세컨하우스는 루이바오, 후이바오가 좀 안정적으로 독립적인 생활을 시작할 수 있게끔 그렇게 설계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정말 세심한 준비가 필요하군요. 아 참, 그리고 생일 선물로 사원증 받았다는 이야기도 되게 재밌었어요.
아, 네네, 사원증. <laughs> 얼굴이랑 이름까지 딱 새겨져 있다면서요. 이걸로 또 인형이나 키링 같은 상품도 나왔다니. 이야, 판다들 인기가 정말 대단하네요.
그렇죠. 정말 슈스죠.
그러고 보니 7월은 푸바오언니 생일도 20일에 있고 엄마 아이바오 13일, 아빠 러바오 28일. 와, 온 가족 생일이 다 7월에 몰려 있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에버랜드에서도 7월 한 달 내내 Happy Bao's Day라고 해서 축제를 열고 있잖아요.
아, 맞아요.
네, 뭐 갤러리도 열고 카페에서 특별 세트도 팔고 앱 이벤트도 하고 이렇게 방문객들이 판다 가족 생일을 다 같이 축하하고 즐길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방식으로 소통하려는 노력이죠.
네네.
판다에 대한 대중의 정말 뜨거운 관심을 좀 긍정적인 경험으로 잘 연결시키려는 시도로 보여요. 그 강철원 사육사님도 인터뷰에서 아이바오가 정말 육아 만렙으로 쌍둥이를 너무 잘 키워줘서 고맙다 하면서 이제 곧 시작될 쌍둥이의 홀로서기를 많이 응원해달라고 그렇게 당부하셨죠?
아, 정말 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네요. 그래서 이 모든 이야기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뭘까요? 오늘은 루이바오, 후이바오의 특별했던 두 번째 생일, 그리고 놀라운 성장 이야기, 또 곧 다가올 독립과 새로운 시작, 그리고 이걸 둘러싼 다양한 에버랜드의 이벤트까지 쭉 살펴봤습니다. 네. 결국에는 이게 성장과 변화, 그리고 가족과의 어떤 애틋한 분리, 이런 우리 모두가 경험하는 보편적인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이게 사랑스러운 판다를 통해서 펼쳐지니까 많은 분들이 더 공감하고 관심을 가지시는 게 아닐까 싶어요. 단순히 동물의 성장 과정을 지켜보는 기쁨을 넘어서 자연스러운 헤어짐과 또 새로운 출발의 의미, 이런 걸 다시 생각해보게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그렇네요. 이런 과정을 보면서 뭐랄까 여러 생각도 들고요.
바로 그 지점에서 좀 중요한 질문이 생기는 것 같아요.
어떤 질문일까요?
루이바오, 후이바오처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사랑과 관심 속에서 또 막대한 자원을 투입해서 돌보는 동물들은요, 단순한 전시동물을 좀 넘어선 의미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이렇게 한 개체, 한 가족에게 쏟는 정성과 노력이 과연 더 넓은 차원에서 봤을 때 멸종위기종 보전이라는 큰 과제와 또 우리의 책임에 대해서 어떤 의미를 던져주고 있는 걸까? 이런 건 한 번쯤 우리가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기자님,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겠습니다.